정치에 관심이 많은 남자, 하지만 정치를 잘 모르는 남자, 정모남. 어, 최근 민주당 뭐 전당대회, 아우, 아주 핫 이슈, 뭐 핫 이슈. 이재명이 되냐 안 되냐 그거죠. 근데 뭐 분위기는 이재명이 뭐 되겠죠. 네, 지지율도 좋고. 근데 이재명 이분이 어, 똑똑하게 똑똑해요. 뭐 변호사도 하셨고 뭐 시장도 하셨고 하시는 거 보면은 그냥 똑똑합니다. 그리고 뭐 사이다, 아, 시원시원하게 어, 사람들이 듣고 싶어하는 말을 강하게 시원시원하게 던져준다. 그래서 사이다란 별명이 있는데, 어, 반면에 이분은 발언을 조금 조심해야 될 부분이 있다고 생각합니다. 점점 더 뭐 나중에 대권에까지 가려면. 최근에 어, 모 방송에서 나와서 이렇게 얘기했다고 해요. 민주당 지지층에 오히려 좀 부유한 사람이 더 많은 것 같고, 의외로 좀 경제력이 좀 안 좋고 학력이 좀 떨어지는 사람들이 오히려 국민의힘을 지지한다. 보통 뭐 우리가 생각하는 그게 어, 민주당은 좀 뭔가 서민을 위한, 서민을 생각한 당이고, 국민의힘 보수는 가진 자, 그러니까 폭포 효과라고 하죠. 가진 자들에게 좀 더 많은 걸 베풀어서 뭐 경제 대기업들한테 더 경제활동 많이 하게 하고, 그래서 그 경제 대기업들이 고용을 많이 하고, 그래서 월급도 많이 주고, 이런 낙수효과, 폭포 효과가 아니라 낙수효과, 낙수효과를 더 강조하는 그런 세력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일반적으로는 국민의힘은, 즉 보수에게는 좀 더 부유한 사람들이 그들을 지지할 것 같다. 뭐 실제로 지난 대권 대선에서도 또 서울시장에서도 강남 삼 구는 보수 쪽 표가 예, 많았잖아요. 그래서 그게 일반적이라고 생각하는데, 근데 어, 의외로, 의외로 좀 실제로 자기가 뭐 기득권이나 아니면 돈이 많은 경제적으로 부유한 사람이 아닌데도 국민의힘을 지지하는 사람이 있다. 의외로 있다. 아, 라는 그런 의미로 말한 것 같습니다. 근데 물론 뭐 그런 사람도 있겠죠. 어, 그런 사람이 많은지 적은지 모르겠어요. 근데 일단 국민의힘, 민주당 뭐 지지 세력 뭐 엎치락 뒤치락 하지만 뭐 삼, 사십 퍼센트 왔다 갔다 하잖아요. 그럼 국민의 삼, 사십 퍼센트가 지지하는 당이면 어, 많은 사람이 지지하겠죠. 그 중에 부유한 사람도 있고 부유하지 않은 사람도 있을 수 있고.
그래서 절대적인 상대적으로는 뭐 몇 프로 안 될지 모르지만 오천만 국민 중에 몇 프로면은 그게 몇 명입니까? 아니, 수십만 명이에요. 많아요. 그래서 그렇게 어, 정확한 근거를 대지 않고, 그리고 이런 말을 해서 자기한테 유리할 것도 없는데 어, 그런 말 한 거는 조금 말 실수다. 예, 이렇게 생각합니다. 아, 물론 뭐 전체적인 흐름상 무슨 얘기를 하고 싶어 하는지는 알겠어. 어, 그건 이해는 돼. 하지만 이 정치인들, 정치에서는 신문 기사나 내용이 뭐 전체 말한 걸 다 읽어봐요. 그냥 그 말한 문장 한두 문장 떼가지고 막 그거 공격하고 막 하잖아요. 그래서 그런 발언은 조심할 필요가 있다. 예전에 기억납니다. 어, 정동영, 정동영 참 제가 어, 좋아하는, 네, 목소리만 좋아해요. 아, 목소리가 너무 마음에 들어. 다른 건 모르겠어. 근데 그분이 예전에 대선 그 선거였던 거, 였던 것 같은데, 그때 좀 음, 어르신분들은 투표를 안 하셨으면 좋겠다. 그냥 이런 얘기 해가지고 거의 묻혔어요, 그 사람. 그때 이명박이 당선됐을 때였던 것 같습니다. 정확하지 않아요. 그래서 그런 좀 약간 어 뭔가 사람들을 구분짓는 그런 발언은 굉장히 조심해야 된다. 그냥 안 하는 게 낫다. 그런 말 나올 것 같으면 그냥 입을, 입을 딱 막어. 막고 입을 꾹 참어. 어? 잠시 뭐 방송하는 동안 한 오 초 침묵. 괜찮잖아. 차라리 이렇게 말해서 공격 당하는 것보다 그냥 침묵하는 게 나을 수도 있어. 네, 그래서 사이다. 이재명님 발언은 조심해서. 어. 혹시라도 조금 기분이 안, 자기한테 마이너스 될 것 같은, 물론 뭐 자기의 소신을 말하는 건 좋지만 뭔가 다른 사람에 대한 평가를 그렇게 함부로 하는 건 본인에게 마이너스다. 그래서 조심해야 될 것 같다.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이 이슈가 뭐 크게 번지진 않을 것 같아요. 어, 크게 번지진 않을 것 같지만, 왜냐하면 뭐 특정 세력을 비호한 게 아니니까, 특정 세력을 비방한 게 아니니까, 이게 불특정한 세력이잖아요. 불특정한 어떤 집단. 그래서 어, 큰 뭐 이슈거리나 그걸로 인해서 이재명의 지지도가 떨어지거나 그러진 않을 것 같습니다. 왜냐하면 어, 국민의힘 지지층 중에 뭐 좀 경제력이 안 좋고 좀 배움이 좀 부족한 사람이 있다라는 거니까. 근데 어차피 국민의힘 지지층은 이재명 안 좋아해. 안 좋아해. 그래서 거기 지지층을 좀 깐다고 해서 큰 영향은 없다. 예, 이렇게 판단은 합니다. 하지만 혹시라도 어, 특정 어떤 집단을 비유, 비방하거나 그런 발언은 좀 조심할 필요가 있다. 예, 이렇게 정리하겠습니다. 즉, 이 발언은 큰 영향은 없다. 왜냐하면 어차피 나를 지지하지 않을 사람에 대한 부정적인 뭐 얘기였으니까. 하지만 앞으로는 다른 부분에서 말실수할 수도 있으니 발언은 조심하셔야 된다. 이렇게 마치겠습니다. 이상 정모남의 당부였습니다.